아니요, 오야스 빵 삼겹살 다 먹었어요. 어, 이건 그대로는, 어, 아무튼 와, 여러분 진짜 죽여주네요. 거짓말 하나 안 붙어. 이게 제일 맛있어. 거짓말. 와, 한 내가 뭐 요 근래 묵은지 열 번 중에 어, 넘버 쓰리? 세 번째인 것 같아. 세 번째. 아무튼 어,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다. 아이, 당연히 어, 우리 어머니보다 음식 잘하는 분 계시죠. 네. 묵은지만큼은 어, 안 밀린다. 예. 음, 오케이. 자, 그 동석자 어, A 어, 넋 빠진 놈이죠. 어, 아니, 그 동석자 A 동생 음, 넋 빠진 놈. 열아홉이나 스무 살 먹었겠지. 많이 먹어야 스물한 살 먹었겠는데, 음? 신라면을 좋아하는데 글쎄 너구리 처먹으면 되는 거지. <laughs> 자, 동석자 A 음, 동생 버전하고 내리겠습니다. 일단 먹고 먹어야지. 일단 먹고. 음. 아유, 정말 진짜 맛있어요. 기회 사면은 여러분들 초청할게요, 집으로. 진짜 이게 제일로 맛있어. 음. 음, 백, 분탕자분들 감안하고 감수하고. 내가 뺑 항상 하는 얘기 했잖아요. 분명히 분, 분탕자들이 있을 뻔한데 우리가 그런 걸 무서워서 좋은 사람들은 못 만날 수는 없잖아요. 만날 거 아니에요, 좋은 사람들끼리. 그죠, 여러분? 응? 그죠? 매도 빨리 빠져야 한다고. 네. 아, 여러분, 옛날에는 신라면이 제일 맛있었는데 지금은 너구리인 것 같아요. 예전 신라면 맛이 안 나. 아, 여러분, 음. 동석자의 동생, 음. 바가지 머리 한 동생이 너구리 좋아한다니까, 너구, 아니, 신라면 좋아하는 그 가네 누나는 어, 너구리를 좋아하고. 나 모르겠어요. 동석자의 그 병신 같은 새끼는 뭐 좋아하는지 모르겠고. 자, 어쨌든 어, 그 버전 하고 내리겠습니다.
아, 배고파 죽겠네. 누나 라면 뭐, 뭐 사다 놨어? 어, 너구리. 아, 난 신라면이 맛은 신라면. 음. 나 병신 치라자 빠졌네. 아무거나 가다 쳐먹어, 병신 새끼야. 알아서 해. 네, 신라면. 자, 너구리. 자, 너구리와 신라면 빠주, 빠주자. 아, 너구리와 신라면 어쩔 수 없어. 너구리야 신라면 빠줘야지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 이거 젤로 끝나버려. Good. 감사합니다.